이제 3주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. 우리 대사관으로서도 가장 큰 현안이고 또 잘 대응을 해야 되고 이후 결과에 대해서도 대사관에서 준비해서 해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한두 개 말씀을 드리면 업무 보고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이번 대선에 대한 변수를 코로나19라든지 경제 회복 속도, 인종 갈등 이런 문제가 미국 대선에 얼마 남지 않았지만 변수다라고 이야기하셨는데 어떻습니까? 실제로 이제 3주 남았는데 미 대선 이제 대강의 판세는 언론에 나와 있다고 하더라도 어떤 요인들이 결정될 거다, 어떤 요인이 결정 요소다라고 생각하시나요?
주재국 그 정치 현황 가장 또 초미의 관심사인 미국 대선에 대사의 판단을 얘기하기에는 적절치는 않습니다. 지금 우리 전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어떤 여론의 흐름은 상당히 오래전부터 그 여론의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. 계속 예의 주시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런 미국의 그 국내 정치가 혼란으로 이제 우리 눈에는 혼란으로 많이 보이는데 이것은 그 두 후보에 대한 그 perception, 인식과 또는 그 기대, expectation이 각각 너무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두 후보에 대한 인식, 유권자들의 또는 그 후보 중에 누가 당선되면 어떤 것을 기대한다는 그 기대치, 기대의 내용, 그러니까 인식과 기대가 너무 격차가 벌어져 있어가지고 어떻게 이걸 혼란으로 보지 않을 수 없다, 이제 대개 그런 평가인데요. 제 생각에는 뭐 어느 나라나 정치가 양극화되어가는 경향이 많이 노중되고 있지 않습니까? 미국이 아마 그것을 주도한다고 하면 <laughs> 주재국 대사로서 너무 혹평 같아서 어쨌든 세계 정치에도 각국의 정치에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좀 기다려보고 한 3주만 기다려봐야 돼요.
예, 그렇죠. 말씀하신 대로 이 여러 가지 차이들이 극명해서 그 대선 결과가 참 중요하다 생각하고 한국과의 관계에서도 또 한국에게도 그 대선 결과에 따라서 여러 가지 차이점이 많이 나리라고 생각합니다. 대협상을 하는 방식도 트럼프 대통령 같으면 현재 top-down 방식으로 하는데 거기에 비해서 바이든 후보 같은 경우는 bottom-up 방식으로 한다든지 아예 형식도 틀리고 또 우리와 관련돼 있는 방위비 분담액, 북한 인권 문제 등등에 있어서도 다른 입장을 결과에 따라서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이제 한국의 말씀드린 대로 대응 또 앞으로의 조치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실무적으로는 한미 워킹 그룹 같은 경우에 한국에서는 뭔가 좀 보완돼야 된다, 바뀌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부분도 역시 영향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대사께서도 말씀하신 대로 참 조심스럽지만 그런 대응과 관련해서 추가로 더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요?
먼저 말씀하신 그 top-down 방식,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취해온 4년간 top-down 방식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느냐 한 데 대해서는 민주당이 집권할 때는 그렇지 않을 것이다. 그 이유는 외교안보를 맡을 사람들이 과거에 관료를 했기 때문에 대부분 다 바이든 정부에서, 오바마 정부에서 고위직을 수임한 사람들입니다. 이런 사람들의 그 경험으로 볼 때 top-down 방식보다는 밑에서 검토하고 건의한 것을 대통령이 다시 재가하는 그런 형태를 많이 보이지 않을 것이냐 하는 그런 예상들을 하고 있고요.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면은 지금 top-down 방식은 그대로 유지 내지는 오히려 더 강화될 수가 있다 하는 그런 평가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우리 현안으로 되어 있는 방위비 문제에 대해서는 아직 바이든 그 캠프에서 한국과의 방위비 또 나토, 일본에 대한 어떤 큰 틀을 세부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다만 동맹국가들의 입장을 충분히 반영을 할 것이다. 그러나 미국에 있는 이미 방위비들, 나토든 한국이든 일본이든 방위비 분담이 전보다는 증액돼야 된다 하는 데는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 점이 또 어떻게 보면 우리로 하여금 더 조심성스럽고 더 치밀한 협상을 해야 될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되고, 그다음에 워킹 그룹 문제에 대해서는 사실 저는 뭐 의원 시절에도 그런 얘기를 종종 했습니다만 워킹 그룹의 긍정적 면을 저는 더 크게 보고 있습니다. 약간의 그 부정적인 요소도 없지 않아 있지만 미국의 진정한 의미는, 이 워킹 그룹의 의미는 제재위원회에 가가지고 거기서 비토되고 하는 것보다 미리 미국이 스크린을 한번 같이 해보자. 그 다음에 제재위원회를 가면은 쉽지 않겠느냐 해서 했는데, 제가 받은 정보에 의하면은 여태까지 미국이 워킹 그룹에서 우리의 대북 지원과 관련된 또는 대북 협력 사업에 관련된 제재위원회에서 행여 다려줄 수 있는 문제를 거절해가지고 비토된 경우가 없다.
하는, 다만 시간을 좀 검토하느라고 시간을 좀 지체한 면은 있지만 궁극적으로 한국이 요구한 바를 다 이루어 주었다 하는 것이 미국 정부의 입장입니다. 우리 외교부도 같은 입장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
예, 거기에 대해서는 그 약간은 다른 의견,
네, 1분 더 주십시오.
예, 대사께서 이야기하셨던 워킹 그룹의 긍정적인 면 당연히 더 추진돼야 되고요. 고양되지만 또 실제 현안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는 이야기하셨던 대로 시간의 지연이 굉장히 또 본질적인 문제가 되기도 하고 또 더 나아가서 이제 통일부가 하고자 했던 여러 일들이 잘 이렇게 전달되고 공유되지 않아서 지장받았던 것에 대해서 이제 국내에서 그 부분에 대한 여러 가지 개선책을 마련하고 있으니까 대사께서도 이런 부분을 또 참작하셔서 미국 현지에서 긍정적인 부분이 강조되고 강화될 수 있도록 이렇게 역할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
미국 정부도 한국 정부가 불편해하거나 하는 문제는 잘 경청해서 시정할 건 시정하도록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예, 마치겠습니다.
네, 수고했습니다. 이용선 의원님 질의하십시오. 네, 안민석 의원님 자료 요청 말씀하십시오.